안녕하세요. 밝은빛한의원 최동환 원장입니다. 예를 들어 이야기를 시작하겠습니다. 사십 대 여성인 A씨는 두 달 전에 밤에 고기를 먹고 라면을 먹고 체한 것 같습니다. 구토를 하고 설사를 했고 그 이후로 머리가 아프고 어지럽고 속이 잘 울렁거립니다. A씨는 평소에 두통이 종종 있었는데 체하거나 소화가 많이 안 되면 머리가 아프고 어지러운 것 같습니다. 그리고 A씨는 그날 이후로 명치가 아프고 등이 아픈데 밥을 먹으면 명치가 아프고 소화가 안 되면 명치와 등이 아픈 것 같습니다. 자, 예를 들어 보았습니다. 오늘 다룰 주제는 체하는 것과 관련된 내용입니다. 한의학적으로 체하는 것으로 인해 나타날 수 있다고 보는 증상들은 다양합니다. 체하는 것으로 인해서 두통, 어지러움, 구토, 설사, 명치통증, 등통증, 오한, 발열 등의 증상들이 나타날 수 있다고 봅니다. 체했다, 체기라는 개념에 대해서는 어느 정도 익숙하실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어떤 음식을 먹고 부담이 되어 소화가 잘 안되고 기순환이 막히고 정체되며 소화불량을 비롯한 여러 증상이 나타나는 상황으로 볼 수 있습니다. 체하는 것으로 인해 나타날 수 있다고 보는 증상들을 살펴보면 대표적으로 두통, 어지러움, 속 울렁거림이 있습니다. 체하거나 소화가 안되면 머리가 아프거나 어지럽다고 이야기하는 분들이 계십니다. 한의학적으로 잘 체하는 것, 소화가 안 되는 것으로 인해 체기와 식적이 생기고 담음이 생길 수 있다고 보며 그로 인해 두통, 어지러움, 속 울렁거림이 나타날 수 있다고 봅니다. 이런 경우 진통제를 복용하지 않아도 위장과 소화를 좋게 하고 체기와 식적, 담음을 다스리는 목적의 처방을 사용하면 두통, 어지럼증의 치료에 효과적인 경우들이 있습니다. 일시적인 체로 인한 두통, 어지러움뿐 아니라 만성적인 두통, 어지러움에 있어서도 위장과 소화를 좋게 하고 체기와 식적, 담음을 다스리는 목적의 처방을 사용하면 효과적인 경우들이 있습니다. 처방으로는 체기와 식적, 담음을 다스리는 목적의 곽향정기산 가감방을 사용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다음으로 명치통증, 등통증도 체하는 것으로 인해 명치통증, 등통증이 나타나는 경우가 있다고 봅니다. 여성의 경우 브래지어 끈이 지나는 부위의 등통증은 위장, 소화와 연관된 경우가 많이 있다고 보며 위장과 소화를 좋게 하고 체기와 식적을 푸는 목적의 처방을 사용하면 이런 등통증 그리고 명치통증의 호전에 효과적인 경우들이 있습니다. 다음으로 오한이나 발열, 구토, 설사 역시 체하는 것에 의해 나타날 수 있는 증상들을 봅니다. 한의학적으로 식적류 상한이라는 개념이 있는데 체하는 것으로 인해 마치 감기 증상과 유사한 오한 발열이 나타날 수 있다고 보며 잘 낫지 않는 오한 발열에 위장과 소화를 좋게 하고 체기와 식적을 다스리는 목적의 처방을 사용하면 감기 증상 같은 만성적인 오한 발열 증상의 호전에 효과적인 경우들이 있습니다.
다음으로 구토, 설사 증상 역시 체하는 것으로 인해 나타날 수 있는 증상들로 봅니다. 자, 오늘은 체하는 것으로 인해 나타날 수 있다고 보는 증상들에 대해 나누어 보았는데요. 이 밖에도 눈통증, 가슴 통증, 심장 두근거림, 팔다리 힘 빠짐, 기절이나 실신 등도 체하는 것에 의해 나타날 수 있는 증상들로 봅니다. 한의학적으로 체기와 식적, 담음을 다스리는 목적의 처방을 사용하거나 또는 생활습관에 있어서 식사가 많이 불규칙한 경우 가급적 식사를 규칙적으로 하는 식습관을 들이고 야식을 너무 많이 하는 경우 이런 습관을 조절하며 좋은 식습관, 배변 습관을 통해 위장과 소화가 좋아지는 것이 체기와 식적이 스스로 풀리며 앞에서 말한 여러 증상들이 호전에 도움이 되는 경우들이 있겠습니다. 감사합니다.